뜨거운 눈물 흘려본 사랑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강수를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비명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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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살아 보고픈 사랑 아쉬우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삼 년짜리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감사합니다. 뜨거운 눈물 흘려본 사랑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강수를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비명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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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살아 보고픈 사랑 아쉬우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삼 년짜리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아쉬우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형님. 어, 그래요. 아유, 그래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 장구 한번 치자. 어, 어, 장구 한번 치자. 아우, 아까도 준 것 같은데 뭘 자꾸 줘요, 세상에. 아우, 고마워요. 음, 맛있게 드셔요. 음. <laughs> 아, 에? 어? 아니, 이 지금 여기 가운데 이게 이 텐트 중앙에 있어가지고, 어, 어, 어? 오른쪽으로. 응. 그래. 에. 우리 엄마도 자리를 좀 옮겨. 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일 절은 여기서 하고 이 절은 여기서 할까? 응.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 응. 응. 내가 알아서 할게. 응. 저거 어, 이왕이면은 이어 마이크로 끼고 장구 치면서 노래하면 좋은데 일단은 어, 음악 하나 어, 그냥 난타 음악 하나 주셔요. 어. 우리 엄마들이랑 이모들이랑 삼촌들이랑 오빠들이랑 놀아야지. 응, 응. 우리 엄마 집구석에 갈라고? 뭐 일찍 뭐하러 가요? 돈, 돈 놀다 가지. 응. 응. 이렇게 놀다가 각설애들이 노래하면 노래 듣고 난타 하면 난타 보고 뭘 팔잖아. 그럴 때는 머리를 수그리고 있다가 다시 또 재미나는 공연하면 보고 가면 되잖아. 응. 그죠? 응. 나 얼마나 착해. 이런 것도 다 얘기해주고. 절대 다른 각설애들 이런 얘기 안 해줘요. 왜? 영업에 지장이 있으니까. 응. 근데 나는 이래봬도 나는 지금 뭐 돈 벌라고 지금 나와서 이렇게 개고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래 흥이 많아. 아 진짜요? 어. 나 돈 많아요. 이래봬도 내 재산이 이억 구천사십오억이었어 내가. 어. 근데 이놈의 끼가 어, 숨어있는 끼가 주체를 못해가지고 집에 에?
뻥치지 마라 씨. 니마 오십, 니마 오십억에서 오십억.
나 한마디만 할까? 나 봉사님한테 한마디만 할게요. 어. 님이 뽕이라. 아이고 세상에나. 어. 아 그래도 오늘 첫날 치고 그래도 엄마 아빠 이렇게 많이 오시니까 내가 어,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자 그러면은 내가 장구 한번 치고 이제 어, 이번에 우리 저 최민 품바님 예, 그래도 예, 그래도 관객이 많이 오셨으니까 그래도 어, 이런 공연을 보여드려야 내일부터는 떼골들 많이 오네. 절대 우리는 첫날에는 물건을 안 팔아요. 팔고 싶어도 안 팔아. 왜냐고 물어봐. 그러면 내일 안 올까봐. 안 올까봐.
<laughs> 자, 어, 뭐 난타곡 준비된 거 있어요? 어? 어? 그 요번에 새로 한 거 있잖아. 막 작업한 거. 어, 막 음악을 들으면 들을수록 막 흥분되는 음악 있잖아. 응? 응. 겁나게 비싸게 주고 우리 난타 음악 작업했거든요. 응? 그거 하나 갑시다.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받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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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도 되는데. 아휴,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받으면 안 되는데. 어차피 어, 큰 돈 줄 때부터 알아봤어. 나보고 낚시 타령 그거 안 하면 덜이야. 어, 그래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저기 낚시 타령도 있고요, 장 타령도 있는데 둘 중에 뭘로 할까요?
저거 있지.
그래요. 두 개 다 하면 나 그나마 키 더 작아져요. 하나만 있어. 낚시타령만. 그래요. 아, 어차피 받을 거 받았으니까 그냥 대충만 하자 그냥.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어, 그래도 여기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한데 또 용돈까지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해요. 어, 그러면은 요거 어, 어, 어. 이거는 왜 까냐면은 지금 이제 우리 복단지 언니가 일단 잠을 한숨 자고 일어나면 공연을 있어요. 어. 일단 누워 언니. 어. <laughs> 누 이렇게 언니가 누우면은 이제 우리 또 우리 저 수장님 말님이 어, 이렇게 또 위에 올라타는 여기를 하네. 어, 뭔 말인지 알겠죠? <laughs> 어, 지금 한다는 게 아니라 그런 공연이 있네. 예, 예, 하루에 응? 응. 아니요, 그거 안 올려도 돼요. 어, 그거 안 올려도 돼요. 예, 그래서 요거 어, 장구 하나 주시고 어, 내가 어, 어, 그래? 어, 어. 내가 자 지금부터 낚시 타령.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은 들어가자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낚시 타령으로. 근데 여기는 한 번도 대답을 안 하네. 자 이쪽에만 나, 에? <laughs> 내가 낚시 타령으로. 그럼 여러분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들어가자 요거 한마디만 해줘. 그래야 음악이 나오거든. 자 연습을 자 낚시 타령으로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음. 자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부터 낚시 타령 장타령으로 들어가자.
장타령 들어간다. 낚시 타령 들어간다. 길로 길로 가다가 산을 한 개를 찾았나. 낚시바늘을 던졌나. 낚시바늘을 만들었지. 낚시바늘을 던져냐. 한방물에다가 던졌지. 한방물에 던져서 커다란 빙어를 잡았네. 기렁기렁 던져냐. 장치고 장치고 저치고 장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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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얼씨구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작년에 봤던 각설이가 쓰지도 않고 또 왔어. 이와 이래고 이래도 정상사자해도 잘 돌아가고 할 아가씨도 우랑불에 달려서 어서 뛰어 돌아왔네. 길고지기 고장한다. 잘한다.
안전구리는 둥구리 서구리는 둥그리 이런 꼴개구리 이런 꼴개구리 한 발 가진 가지요 두 발 가진 가지요 세 발 가진 똥멍이는 두 발 가진 땅이나지 어른 일어난 거야. 기름통이라도 먹었는가 미끌미끌미끌미끌 자랑하는가 눈물통이라도 먹었는가 미끌미끌하게도 자랑 맹수똥이라도 먹었는가 시원하게 시원하게 자랑한다. 지리고 지리고 자랑한다. 품마도 자랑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평생국토가 귀하다. 높은 데 갈면 땅이 주고 낮은 데 갈면 돈이 준다. 돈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병신이라고 하시고 지열구요 높게 내려와요 돌아가게 된다. 가을이 오면 추수하여 오곡백곡을 사랑하고 아들 딸 아우 옆에 옹기종기 모여서 백발 백발 가리구나. 풍년일세 풍년일세 이제 가정에 풍년일세 노래 한 절 들었구나. 지나인 내려간다. 굴러간다. 굴렁다리 굴렁다리 굴러간다. 홀렁다리 아이바리 서른다리 이기바리 두 번 할매바리 생매바리 할매바리 고기바리 서른여섯 세 번 오바리 오바리 여름바리 오바리 가을바리 오바리 겨울바리 삼바리 한여름바리 짧은바리 기기바리 시사바리 중구바리 금달바리 중고리 십자바리 아름도나 지리고 잘한다. 지나인 내려간다. 내려간다. 서울 가면 서대문 소리가 멍멍 가래 구멍 비가에 힘이 구멍 내가 신발이 나는 고래 대동 대동 장동 한이동 할아버지동 용복동 이동 대동 옥장동 공장동 간장동 네가 잘나 일생이야. 내가 못나가 못오냐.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나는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는가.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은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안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 하지 마소. 이래 모두 타고난 병신 이런 논리 또 있나요? 이런 사람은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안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 하지 마소. 병신도 타고난 병신 이런 병신 있다지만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보거들랑 여러분들 탓하지 말고 우리 형제 모두 모두
아유, 속이 시원해요. 네. 아, 요즘엔 나이를 한, 한 살 더 먹어갖고 내가 좀 숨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요번 나 대가리를 너무 많이 흔드는 것 같아 지금. 나는 대가리가 미친 대가리 됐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저기 우리 그래도 앵콜 했어요, 안 했어요? 이재성 씨의 그 집 앞. 아, 그래, 그 공연을 하나 했어요. <laughs> 아, 그래. 그럼 요거 하나만 하고 바로 이어서 우리 최민품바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재성 씨의 그 집 앞 하나, 아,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로 엄장 찍고 아무것도 안 팔아요. 우리 최민품바님은 물건을 팔 줄을 몰라요. 오로지 공연, 예, 공연자이기 때문에 공연만, 예, 보고 가시라고, 어, 금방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저는 동그라미 공연단의 단장을 맡고 있는 윤경품바입니다. 가자! 하! 아하! 이 노래 오래간만에 불러보네. 아, 오늘따라 엉덩이 잘 돌아가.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온 그리운 이름을 울음하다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어 돌아섰네 그 집 앞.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난 시간인 걸. 어, 어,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아예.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어, 어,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지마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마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은 정말로 리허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은 또 어, 함성과 성원과 또 용돈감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